설탕, 이뻐. 저 무과야? 밀가루 버터 볼, 저울.
자, 이거 320. 이 설탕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사과청을 담고 남은 청인 것이 320. 자, 그리고 조금 넣어줌. 여기서 결정타인 게 있어. 뭐냐면 이 모과를 넣어줘야 돼요. 한 스푼. 이걸 이 상태로 전자레인지 돌려. 아니, 버터를 다 녹여야 돼. 한 적당히 버터 녹을 때까지. 이거를 한 300 정도.
이게 뭔데?
강력분. 여기에 베이킹 파우더 10. 됐어. 이거를 이 사과를 다 갈아줘. 사과 무가를. 자, 이것을
너무 더럽다.
괜찮아. 아까 썼던 것도 나. 80.
50ml 정도 상큼한 맛을 내줄 수 있는 보리수잼. 그냥 이거는 적당히 섞어. 예쁘지?
응.
약간 칠리 소스 같기도 하고. <laughs> 갑자기 분위기 피차. 자, 끝까지. 됐지, 됐지? 이제 깔려 들어가지 않게 손으로 잡아야 돼.
아, 언니 손이 너무 나와.
그럼 네 탓이지.
그게 내 탓이야.
난 오른손잡이인데.
왼손 써.
못하겠다. 그냥 이 정도 구웠을 때 이게 꺼지지 않는 선에서 이걸 이렇게 놔야 돼. 잘 못 놓겠네. 저 상태에서 한 번 더 구워.